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 제 앞에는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기까지 묵묵히 그리고 성실하게 산업 현장을 지켜온 여성 노동자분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제 우리에게 몇 가지 사실을 확인시켜 주신 유시민 작가님께 깊은 감사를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유 작가님의 어제 발언 덕분에 많은 국민 여러분께서 왜 김문수 후보가 21대 대통령이 되어야 되는지 확신하게 됐습니다. 작가님의 그 발언 덕분에 인간 김문수가 동지들을 살리기 위해 청력이 손실되는 고문을 견디고 버틴 강인한 성품의 소유자임을 확실하게 알게 됐습니다. 그와 더불어서 대한민국의 여성의 이름으로 태어나 한평생 노동 현장을 지켜낸 설난영 여사 덕분에 이 땅의 민주주의가 한 발짝 전진했다는 사실도 더 잘 알게 됐습니다. 그런데 유시민 작가님, 한중 권력 앞에서 생사고락을 그동안 함께한 동지의 손을 놓아버리니 마음이 편하십니까? 이 땅에 땀 흘려 일하는 노동자의 삶을 비하할 권리는 그 누구에게도 없습니다. 권력에 취해서 공중에 붕 떠 있는 사람은 정작 바로 유시민과 이재명 세력 아닙니까? 현명한 국민께서는 알고 계십니다. 여성의 지위가 남편에 따라 또 학력에 따라 결정된다는 낡고 저급한 계급의식이, 또 내 편이 아니면 발 아래 두는 고무줄 인권의식이 유시민, 이재명 세력의 민낯임을 말입니다. 내 편에서 나가면 짓밟고 보복하는 유 작가의 솔직한 발언으로 인해서 저들의 정체는 분명하게 파악됐고 우리의 가슴은 더욱 뜨거워졌습니다. 고졸, 노동자 출신 여성이 반드시 영부인이 되도록 해서 차별 없는 대한민국, 남의 가치가 존중받는 사회를 기필코 만들어야겠다는 각오를 되새기게 됩니다. 목숨 던져 동지 지킨 김문수 후보가 대한민국의 자유와 인권 그리고 노동자의 권리도 지킬 날이 이제 나흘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누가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킬 진짜 후보인지 또 누가 가짜인지 이 땅에 태어난 어머니의 이름으로 또 이 땅에 어머니를 둔 미래 세대의 이름으로 판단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